자, 오늘 신규 상장주가 오랜만에 정말 정말 강한 흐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종목이 있죠. 예, 바로 위너스입니다. 자, 누가 뭐래도 지금 현재 거래대금이 5,900억 정도 터지면서 자, 오늘 약 1조 원 정도까지는 거래대금이 무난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지금 현재 거의 300% 정도 예, 오를 수 있을 예, 그럴 가능성이 점쳐지고 있습니다. 자, 오늘 이 위너스요, 저랑 같이요, 어떤 종목인지 뉴스 한번 살펴보시고요. 두 번째로는요, 오늘 형성된 일봉 차트에 대해서 분봉상으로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 여러분 대응하는 방법부터 신규 매수해도 될까요? 이런 부분까지 세 가지 모두 다 알려드릴 테니까요. 여러분 영상 건너뛰기 하지 마시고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보셔야 실수하지 않고 큰 수익 내실 수 있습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특히 좋아요 누르는데 2초면 됩니다. 꼭꼭 눌러주시면 영상 촬영할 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우측에 이거 우리 구독자분들은 모두 다 받으셨는데 오늘 처음 오신 분들 혹은 우연히 제 영상 클릭해서 보시는 분들 많으시죠? 자, 그런 분들 오늘 아주 큰 행운 잡으셨습니다. 제가 직접 제작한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죠. 예, 총 200페이지가 넘는 책인데요. 전자책으로 되어 있고 기존에 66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니까요. 우측에 고정된 번호로 문자 1번 주시면 받으실 수 있습니다. 이거 소진되면 못 받으시니까요. 요거부터 빨리 신청하시고 나머지 영상 보시기 바라겠고요. 이 특강 자료에 대한 부분은 이 영상 후반에 아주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으니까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는 특별한 선물로 생각하시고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지금 뭐 이런 관심이 나오고 있습니다. 올해 첫 따따상이 나오는가? 작년만 해도 이거 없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초반에 아마 하나 있었나요? 야, 위너스가요, 엄청 가벼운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위너스가요. 자, 위너스가 4일부터 10일까지 기관 투자장 대상 수요 예측에서 무려 1155대 1 경쟁률을 기록했고요. 국내외 기관 2163개사가 참여를 했습니다. 자, 일반 투자자 대상 공모 청약에서는요, 1747대 1을 보였습니다. 자, 증거인멸 증거금으로만 3조 1,569억 원이 모였어요. 자, 위너스는요, 2004년에 설립돼 가지고 스위치, 콘센트, 멀티탭, 차단기 등 배선기구를 개발 및 공급하는 배선 시스템 전문 기업입니다. 매출 276억, 영업이익 35억 원을 거뒀고요. 지난해 2024년 3분기에는 누적 매출 197억에 영업이익 21억 원을 기록했습니다. 여러분 멀티탭 많이들 쓰시죠? 컴퓨터만 연결하더라도 멀티탭 대략적으로 한 6구 정도의 멀티탭이 필요로 하는데, 이 멀티탭이 뭐 다이소 같은 데 가보면 아시겠지만 저가 경쟁이 치열하죠. 많이 싸졌어요. 그런데 여기에 자동 소화 기능이 있는 멀티탭, 뭐 트래킹 화재 방지용 이런 멀티탭과 콘센트, 뭐 방수 기능을 강화한 결로 방지 콘센트 등 안전성과 에너지 효율성을 최우선으로 한 그런 거 있습니다. 여러분 세탁실 겨울에 겨울 그 아파트도 보면 북향, 그 베란다가 북향인 그 세탁실은 결로가 생깁니다. 예, 여기에 콘센트를 바로 꼽아야 되는데 상당히 습기가 많이 차죠. 여기 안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도 이 결로가 있는 세탁실에서 멀티탭을 써봤는데 상당히 습기가 많이 차서 눅눅해지는 그런 현상이 보이더라고요. 여러분 위너스 이렇게 강한데 뭐 하나 생각나는 종목 있죠? 예, 모티브링크요. 모티브링크 엄청 강하지 않았습니까? 상장하고 며칠째. 이 위너스하고 모티브링크 공통점 뭡니까? 예, 맞아요. 공모가가 10,000원 미만이고요. 또 하나 제일 중요한 게 있는데 지속적인 흑자 기업이에요. 흑자를 내는 기업입니다. 여러분 바이오주 같은 경우는 흑자 못 내죠. 예, 못 내기 때문에 그 기대감으로 오르죠. 그러나 2004년에부터 이 창업을 해가지고 계속적으로 위너스는 벌어먹고 있다는 거예요. 직원들 월급 주고 판매해서 매년 어제 뭐 작년에 21억, 3분기 예, 2023년에는 뭐 30억 이렇게 굳이 상장 안 해도 기업들이 존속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존속이. 왜? 장사를 잘 하고 있으니까. 아무튼 이 종목은 위너스는요, 지금 모티브링크와 매우 흡사하게 굉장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거 신규주도 여러분들 유행타죠? 예, 장이 안 좋거나 신규주 분위기가 안 좋을 때는 뭐 아주 아주 위험한 종목 중 하나죠. 그러나 모티브링크가 먼저 좋은 모습을 보여주자 위너스도 같은 비슷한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모티브링크처럼 위너스도요, 며칠 동안 예, 아주 좋은 흐름 예상해 볼 수 있는데 이거 영상으로 대응하기는 여러분들 어렵죠. 제가 실시간으로 소통방에 메시지 드릴 테니까요. 자, 이 종목 특별 케어 받고 싶으신 분들은 우측에 010-5276-9443번으로 빨리 지금 문자 1번 주시면 바로 참여 가능하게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그 위너스의 최근 3개년 수익성 현황입니다. 매출액이 꾸준히 단위가 100만 원이니까요. 197억 3분기까지만요. 그리고 2023년 1년 동안 276억, 1년 동안 거의 270억 정도, 280억 정도, 300억 정도 이렇게 매출을 올리고 있는 그런 회사이고요. 영업이익도요. 계속 남겨 먹는 회사입니다. 예, 43억, 22억, 34억 이렇게 회사에 누적시키는 그런 회사이고요. 뭐 영업이익률도 꾸준하죠. 예, 10%만 넘으면 좋게 장사 잘한다 이런 평가를 원래는 들어요. 근데 2022년에 우리 뭐 있었습니까? 예, 건설 경기 안 좋았죠. 예, 건설 경기에 따라서 이 배선이나 이런 쪽도 영향을 좀 받겠죠. 예, 그때 당시에. 그리고 최근에는 전기차 충전기 분야에서도 매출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또 가져왔는데요. 최근에 3개년 그 매출액 추이를 보면요. 배선 기구가 이제 73억 정도, 그리고 멀티탭이 85억, 그리고 스마트 배선하고 분전함이 11억, 그리고 여기 특별한 게 있는 게 바로 전기차 충전기예요. 자, 2021년도에는 없어요. 2022년도에도 거의 뭐 7,300만 원이니까 매출이 미미하죠. 자, 그런데 2023년부터 약 2억 정도 하다가 여기서 고부로 뜹니다. 2배가량 성장을 한 거예요. 이 매출액 자체로만 보면. 그래서 여러분들 전기차 충전기, 제가 볼 때 가정용 충전기인 것 같은데 이 매출액도 앞으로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신규 상장주 매매하실 때 이 기관 외인들 빠져나가는 그 속도를 좀 보셔야 되는데, 첫날 보통은 개인이 매수하고 외국인 기관은 빠져나갑니다. 예, 투자자들 기존에 exit를 좀 하는 편인데 장중 추정치를 잘 보셔야 되는데 이 수치가 계속적으로 늘어나느냐 혹은 줄어드느냐 혹은 매도세가 멈췄느냐를 좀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외국인 같은 경우는 처음에 9시 30분에 3억, 그 다음에 31억, 36억, 40억 순으로 약 4억, 3억씩 이렇게 쭉 늘어났습니다. 시간이 갈수록요.
자, 기관 같은 경우는요, 10시에 첫 물량이 잡혔습니다. 77억, 88억, 93억 정도로 처음에 77억에서 88억 갈 때는 마이너스 5억이 더 증가했는데 88억에서 93억도 마이너스 5억 정도. 예, 그렇죠. 10시부터 77억에서 88억까지 마이너스 10억 정도로, 예, 기관 매도세가 증가했죠. 증가했는데 88억에서 93억은 마이너스 5억 정도로 좀 매도세가 좀 줄어들었죠. 그만큼 기관 매도세가 조금 줄고 있다. 뭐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는데 좀 아이러니하죠. 아, 왜 93억 매도하는데 기관 매도세가 줄고 있다고 표현을 하시냐. 그게 아니라 그 2차, 3차 데이터에서는 약 10억 정도 마이너스였는데 3차, 4차 데이터에서는 마이너스 5억으로 그 매도세가 줄었다는 겁니다. 5억 정도로. 예, 요런 부분 체크를 하셔야죠. 여기서 또 만약에 4차, 5차 데이터가 뭐 여기 기관 데이터가 마이너스 80억이다. 그러면 플러스 13억이 되는 거니까 이 직전 데이터에서. 예, 그러면 기관 매도세가 매도가 아니라 매수세로 전환되었구나라는 뭐 그렇게 좀 파악을 하시고, 아, 요거는 어떻게 보면 상한가 갈 수도 있겠다. 300%죠? 상한가 갈 수도 있겠다라고 그렇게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 게 이런 수치를 좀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죠. 그래서 일봉을 보시면 어떻게든 오늘 종가가 정말 투매가 나와가지고 윗꼬리가 뭐 이렇게 이런 캔들이 나오진 않는 한 지금 한 2시간 정도 남았는데 꽤 좋은 흐름으로 강하게 마무리 지을 것 같아요. 문제는 이제 이런 지금이라도 이제 들어와서 물리는 분들이 이제 문제인 건데, 지금에서 만약에 진입하실 때는 정말로 정말로 손절을 좀 짧게 잡으시면서 대응해야 되는데, 이런 부분 여러분들이 좀 쉽게 뭐 하실 수 없으니까 그런 부분은 제가 소통방에서 도와드리니까요. 빨리 입장하시면 예, 제가 특별 케어해 드리겠습니다. 1분봉인데요. 자, 이렇게 횡보하다가 슈팅 나오고 이렇게 횡보하다가 슈팅 나오고 지금은 이런 구간에 있죠. 자, 지금 시간이 1시 25분입니다. 여기서 슈팅이 나와야 됩니다. 여기서 만약에 지금까지 안 나온 패턴이 나와버린다? 안 좋은 겁니다. 여기선 대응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이 종목 위너스 꼭 잘 대응하셔서 대박 수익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이 영상을 장 끝나고 저녁 늦게나 시청하시겠지만 장은 실시간으로 바뀌죠. 자, 그래서 제가 장을 지켜보다가 특이사항이 있으면 어떡하죠? 예, 맞습니다. 제가 소통방에 실시간으로 말씀드리죠. 그래서 눈치 빠르신 분들 이미 소통방에 많이 모여 계시는데요. 아직 소통방에 입장하지 못하신 분들 입장 방법 간단합니다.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시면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소통방에서 지금 무슨 일들이 일어나고 있느냐 자, 약 1000명 정도 모여 계시고요. 오늘 날짜 2월 21일 현재 아침부터 제가 봅니다. 자, 간밤에 미국장이 어떻게 움직였으며 왜 내렸는지 어떤 흐름을 이어갔는지 제가 주요 뉴스들 요약해서 이렇게 정리를 해드리죠. 자, 다우존스도 그렇고 조금 내렸습니다. 내렸는데 왜 내렸어요? 예, 월마트의 실망스러운 실적 전망치 때문에 많이 내렸죠. 그리고 오른 종목은 뭡니까? 미국장에서요. 예, 특징 종목 알리바바의 3분기 영업이익이 전년 대비해서 83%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미국장 요약과 함께 우리나라에서는 어떤 섹터를 여러분들이 봐야 되는지, 방산이면 방산, 조선이면 조선, 엔터 주면 엔터, 한한령 해제 기대에 많이 오르고 있는 이런 섹터별로요. 여러분들이 꼭 봐야 하는 종목들, YG 플러스, 판타지오, 키이스트, 방산주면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한국항공우주, 이렇게 대장주, 주도주 역할을 하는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꼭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라고 각 섹터별로 이렇게 제가 정리해 드립니다. 원전 주면 원전, 반도체 주면 반도체, 그 다음에 로봇 주면 로봇주, 2차전지 주면 2차전지도 주, 이렇게 예, 섹터별로 정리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8시 57분에 장시작 3분 남겨놓고 오늘도요 무료 추천주 오늘 4종목 나갔죠. 그 중에 하나 오늘 포스코 DX입니다. 자, 첫 번째 종목 포스코 DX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예, 맞아요. 시초가가요 약 1% 정도에서 시작을 해서 고가 10.7%까지, 9%인가요? 9% 정도 수익을 드릴 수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동화기업은 또 어떻습니까? 두 번째 종목이요. 동화기업이요. 6.53%로 시작해서 13.7%까지 올랐습니다. 이 종목도 약 7%가량 무료 수익을 안겨드렸죠. 자, 오늘 세 번째 종목 오리엔트 바이오는 또 어떻습니까? 와, 이 종목도요. 시가가 2.78%로 시작해서 고가가 10.37%까지 약 8% 정도 예, 수익 구간이 나왔습니다. 자, 오늘 네 번째 마지막 종목입니다. 온코크로스는요. 야, 또 3.7%로 시작해서 고가가 9.8%까지 이 종목도 약 6%가량 수익이 났죠. 여러분들 지금 시간이 오전 10시 20분, 아직 오전 시간이라는 거, 예, 장중이라는 거 감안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추천주만 던져주고 끝나느냐? 아니죠. 장 전에, 장중에 이렇게 속보 뜬 이런 뉴스들 여러분들이 꼭 봐야 하는 이런 뉴스들 실시간으로 제가 챙겨드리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일이 포털 사이트에서 주식 뉴스 찾아보지 않도록 여러분들이 꼭 봐야 되는 뉴스는 제가 챙겨드린다는 거. 그리고 오늘 추천주 나갔던 종목들 대응하시라고 추천주만 드리고 끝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대응하시라고 호가창도 공유해 드리고요. 자, 포스코 DX는 또 어떻습니까? 이렇게 오르고 있을 때 여러분들한테 대응하는 방법, 호가창 공유해 드리면서 대응하는 방법 제가 멘트 드렸죠. 그리고 오늘 우리나라에 큰 사건이 하나 일어났는데, 정부가요, 중국산 후판에 최대 38% 반덤핑 관세를 추진한다고 하는 이런 뉴스 여러분들이 꼭 읽어보시라고 제가 공유해드렸죠. 자, 그러면서 마지막에 드렸던 우리 오늘 추천주 온코크로스까지 이렇게 올라 버리니까요, 지금 뭐 난리가 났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장중에 꼭 챙겨봐야 할 뉴스도 쉽게 볼 수 있고, 게다가 주식 투자로 그동안 힘들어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아침마다 정말 심사숙고해서 무료로 공짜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추천주까지 챙겨드리니까 여러분 이 소통방에 입장하지 않으실 이유가 없겠죠. 자, 다시 한번 안내 드립니다. 아직 소통방 입장 못하신 분들은요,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면 이렇게 링크 주소 있습니다. 링크 주소 타고 소통방 넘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저는 소통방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마지막으로 정말 정말 중요한 말씀, 중요한, 중요한 얘기 딱 하나만 더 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집중해서 보시는 분들은요, 아주 아주 큰 행운을 잡으실 겁니다. 왜냐고요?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특별한 선물 하나 준비했거든요. 어떤 선물인지 궁금하시죠? 자, 지금부터 설명 자세하게 드리겠습니다. 자, 집중해 주시고요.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좀 다른 유튜버들과는 좀 다르죠? 예, 제가 어떤 방향을 지향하느냐, 여러분들과 같이 공부하면서 여러분들 실력을 무료로 향상드리는 이런 방향으로 가고 있죠. 그래서 제가 드리는 가격 이런 부분에서 반등하는 원리 좀 신기하죠. 가격도 좀 잘 맞추는 편이죠. 물론 안 맞추고 떨어지는 종목도 있지만 실시간으로 여러분들한테 소통방에서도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런 거 가지고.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부분에서 반등의 원리를 이해하시면서 매매를 하실 수 있도록 제가 교육을 시켜드리는데, 슈팅이 나왔을 때 이런 부분에서 그동안 많이 매매를 하셨다면, 그리고 뇌동 매매를 하셨다면 지금부터 제가 하는 얘기 잘 들어보시고 앞으로 이런 매매를 계속 하실 것인가 심각하게 좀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제가 무료로 지금 한시적으로 드리고 있는 자료입니다. 여기 12강의 챕터로 나눠져 있는데, 자, 각 챕터는 한 20페이지 정도 됩니다. 근데 큰 글씨로 되어 있어서 아주 쉽게 읽히기도 하고 금방 금방 읽어요. 눈이 침침하신 우리 50대, 60대 분들도 쉽게 따라 보면서 이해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큰 글씨로 제가 써 있어요. 좀 22페이지로 이렇게 되어 있지만 여러분들 이거 칼라로 프린트해서 한번 아침에 한번 점심에 한번 이렇게 보면 아침 저녁으로 보면 하루 한 열흘 정도면 이거 다 읽을 수 있어요. 금방 읽습니다. 그렇다고 내용이 너무 쉽지만 이 내용을 여러분들이 실제 매매에 적용하는 건 또 다른 문제예요. 일단은 머릿속으로는 알고는 있어야 돼요. 자, 주식이라는 거는요, 관성의 법칙이 있어가지고 오르는 종목은 한없이 오르고 내리는 종목은 한없이 내려요. 여러분들 그건 아실 겁니다. 이 방향을 틀기가 어려운 거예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 저가에서 잡으려고 하니까 계좌가 망가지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한번 방향을 틀기가 어렵지 한번 틀면은 계속 가요. 그 방향으로. 이거 굉장히 쉬운 거죠. 달리는 말에 올라타라는 말, 그래서 나온 거예요. 근데 이렇게 장기 투자 쭉 할 수 있는 사람들 별로 없어요. 장기 투자가 왜 어렵냐면요. 자, 주가는 한 방향으로만 가는 관성의 법칙이 있어서 방향만 정하면 그쪽으로 쭉 간다 그랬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락 관성인 종목은 들어가시면 안 돼요. 그래, 장기적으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상승하는 종목을 잡으려면, 그리고 장기 투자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심리적으로 버텨야 돼요. 이렇게 꾸준히 오르는 그런 종목을 여기서 잡아서 몇 년 동안 가지고 계시는. 그런데 심리적으로 버티는 게 여러분 성격과 관련이 전혀 없어요. 여러분 성격이 아니라 돈의 성격에 따라 달려 있어요. 돈의 성격이란 무엇이냐? 자, 여러분들 당장 장롱에 넣어놓고 한 10년 동안 예금을 넣어두느니 그냥 한 10년 동안 안 찾아도 되는 그런 돈, 이런 돈이 느긋한 돈의 성격이에요. 가끔은 다음 달에 바로 전세금을 내야 되는데 이 종목을 불려야 돼요. 이런 돈이랑 이런 돈 장롱에 처박아 놓고 10년 동안 묵혀둬도 괜찮은 돈과 당장 다음 달에 등록금을 내야 된다거나 뭐 몇 달 뒤에 무슨 전세금을 내야 된다거나 집을 사는데 필요한 자금이라든가 이런 돈은 이 성격이 달라요. 그래서 여러분 성격이 느긋하거나 혹은 되게 불같이 참을성이 없고 급한 성격이더라도 그 부분은 투자에 있어서 조금은 영향을 미치지만 결국은 돈의 성격에 달려 있어요. 돈의 성격이 느긋하지 않으면 이 장기 투자는 할 수가 없다. 그런데 여러분, 대부분의 우리가 세상 살면서 장롱에 넣어둘 만큼 그렇게 여유로운 사람이 많지는 않아요. 대부분 소액으로 지금은 일어서고 싶은 사람들이 상당히 있습니다. 그렇죠? 시대가 시대인 만큼 큰 돈보다는 적당한 돈을 굴려서 눈사람처럼 스노우볼로 굴려서 큰 돈으로 만들고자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제가 가르쳐드리는 방향이 바로 그런 매매에 적합한 그런 매매 스타일이에요. 자, 상승하는 종목과 하락하는 종목에는요, 그 각각 나름대로 수익 구간이 존재해요. 상승하는 종목은 일직선으로 상승하지 않아요. 이렇게 조정받고 이렇게 상승합니다. 하락하는 종목도 일직선으로 하락하지 않아요.
조정받으면서 하락해요. 크게 올랐던 종목은 떨어지면서 반등을 해요. 그래서 제가 찍어드리는 가격이 잘 맞는 겁니다. 여기서 아주 심각하게 생각해 볼 부분이 있어요. 초보 개미분들은 그냥 돈을 잃어요. 이분들은 이제 제외를 하고요. 어느 정도 주식 경험 한 10년 정도 하신 분들은 수익을 쌓아 나갑니다. 수익 쌓아 나가고 이것저것 너무 아는 게 많아요. 많아서 한 종목이 느긋하게 <laughs> 장기 투자를 또 역설적으로 못 하십니다. 또 세 번째 고수개미가 존재하는데요. 이분들도 한 10년, 15년 정도 투자를 해 오셨기 때문에 꾸준히 계좌에 수익금을 쌓아 나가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탄핵 정국, 리만 브라더스 사태, 그리스 사태, 신용 대란, 최근에 그 코로나 사태, 이런 큰 경제 위기에서 계좌가 박살나요. 예, 여기서 한번 잘못 무너져 가지고 고수 개미라고 불리는 사람들이 영영 안 보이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큰 경제 위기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결국은 여러분들은 주식시장에서 살아남아야 되는데 아무리 아무리 돈을 착실하게 실력으로 쌓아나가도 한 방에 무너지면 결국에는 깡통차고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9년 벌다가 나머지 10년 차에서 깡통이 되면 그게 뭐예요? 10억 벌다가 10년 차에서 이런 대외경제 경제 위기에서 어제도 엄청 5%가 하락했는데 신용 반대매매가 나옵니다. 그래서 수많은 개미들이요, 상승장에서 약간의 수익을 내고 하락장에서 이제 계좌가 박살이 나요. 중요한 건 하락장이에요. 하락장. 지금 잘 버는 게 소용이 하나도 없어요. 이런 걸 좀 아셔야 됩니다. 개미들은 이렇게 반등하는 쌍바닥 매매 좋아하시죠? 여러 가지 매매 하시죠? 그죠? 그리고 이렇게 쌍바닥 매매에서도요, 이렇게 오르지만 사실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의 페이크도 존재를 하죠. 그리고 또 하나 잘하는 여러분들 매매 뭐예요? 돌파 매매 많이들 하시죠? 젊은 사람들, 주로 이제 나이 젊은 사람들이 하는 이 고점을 돌파하면 여기 이제 매물대가 없기 때문에 주식이 쭉쭉 오른다는 그런 원리예요. 그죠? 그런데 이 돌파 매매에서도 이렇게 쌍고점 뚫고 여러분들 이거 돌파 나오다가 이렇게 뚝배기 맞고 떨어지는 거 여러 번 경험하셨을 거예요. 이런 패턴이 변화합니다. 세력들은 어떻게든 여러분들이 돈 못 벌도록 변화한다는 거죠. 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난리예요. 초보 개미들은 초보 항상 돈을 잃고, 중소개미들도 돌파 매매하다가 잃고, 고수개미들은 항상 잘 보다가 경제 위기에 한 방에 나락으로 떨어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게 1강의 주제인데 정녕 개미가 이제 시장 이기는 방법이 없을까 제가 아주 많이 고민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12강의 중 만든 거고, 기술적 반등 매매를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겁니다. 저도 여러분들한테 가르쳐 드리면서 제 실력도 많이 향상됩니다. 자, 어떤 매매를 해야 되냐면요, 시장 급등주, 대장주, 주도주만 매매를 합니다. 자, 주도주가 오를 때는요, 조정받을 때 이런 구간에서 매수하고 적당한 구간에 팔아요. 꼭 꼭대기에서 안 팔고 이런 구간에서 조정받을 때 매수하고 적당한 구간에서 팔아요. 그리고 두 번째 매매는요, 자, 그렇게 주도주가 상승했다 하락 구간에 자, 내려와요. 내려가면 이런 데서 매수하고 적당한 구간에서 팔아요. 여기까지 안 가요. 자, 매수하고 내릴 때 반등해서 적당한 수익을 먹고 팔아요. 자, 이 수익 구간이요, 적어도 6%, 5%, 7%, 뭐 요 정도 수익 구간이요. 뭐 적당하다고 말씀은 드리지만 뭐 적당하지 않죠. 충분한 한 수익이죠. 대장주, 주도주 노려야 하는 이유 뭐 세 가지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자, 각 매매 방법 1번 매매, 2번 매매 앞장에서 제가 설명을 다 드렸어요. 요런 거 한번 여러분들 읽어보시면서 눈으로만 읽지 말고 마음으로 습득을 하셔야 돼요. 아하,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그렇기 때문에 내가 그동안 돈을 잃었던 거야. 뭐 이렇게 좀 뉘우쳐야 됩니다. 자, 이 원칙도 제가 1강에서 설명드렸어요. 총 원금의 10% 수준으로 1차 매수 들어가시는 거예요. 매매 종목 세 종목 미만으로 하시는 거예요. 몰빵하시면 안 돼요. 여기서 또 심리 다스리도록 제가 계속 교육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벌써 이제 1강이 끝났는데 앞으로 1강 외에도 11강이 다양하게 나와 있는데 이 부분은 제가 유튜브에서도 짤막짤막하게 힌트를 드리면서 가끔 조금 조금씩은 설명을 드리지만 엄청난 내용이 담겨 있어요. 한 20페이지 정도씩 되는데, 자, 이거 제가 맘 같아서는 그냥 첨부 파일로 그냥 올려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그렇게 되면 유료 악덕 업자들이 활용합니다. 예, 아마 재가공해가지고 본인들의 자료처럼 해서 유료로 또 판매할 거예요. 제가 한시적으로 무료로 드리는데요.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지 않아요. 만약에 금전적인 요구를 한다? 그러면 싫어요 누르시고 차단하시면 됩니다. 모든 분들께 무료로 그냥 첨부 파일 올려서 배포해 드리고 싶지만 이 자료들이 제가 정말 심혈을 기울였고 소중하게 노력해서 만든 자료이기 때문에 악용되는 거 저는 원치 않습니다. 재가공되는 것도 원치 않아요. 그래서 꼭 신청하시는 분들에게만 무료로 드릴 겁니다. 신청하는 방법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오른쪽에 여기 문자 보내셔도 되지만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댓글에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열어보시면요. 자, 스크롤해서 내려보시면 이렇게 체크하는 란이 있는데요. 아무데나 중복으로 체크하셔도 됩니다. 체크하시고 또 스크롤 하시면 여기 이제 성함하고요, 연락처 정확히 적으시고요.
연락처 딴 전화번호 <laughs> 남기시면 받으실 수가 없겠죠. 자, 그리고 유튜브에서 시청하신 종목명 적어주시면 저랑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에서 여러분들이 고생하시는지 제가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도움이 많이 돼요. 요거 그리고 제출 버튼만 누르면 됩니다. 단 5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빨리 받으셔서 여러분들 저와 함께 같이 공부해 나가는 겁니다. 저도 매일매일 종목을 보지만 저도 부족한 게 많고요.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리면서 저도 많이 배웁니다. 같이 가는 거예요. 같이. 여러분들 실력 무조건 제가 향상시켜 드리겠습니다. 꼭 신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